이천이십일 제십칠 회 포천예술제 위기를 또 다른 희망으로 란 주제로 포천 바널아트홀 대극장에서 지난 십오일 월 오전 열 시 마당극 홍길동전을 시작으로 오후 여덟 시까지 화려한 무대의 막을 올렸습니다. 그 영광스런 장면만 모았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제십칠 회 포천예술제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아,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막 이렇게, 아, 좀 완화되는 바람에 저희가 대면, 대면 공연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지-, 기획을 할 때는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. 이렇게 갑자기 바뀌는 바람에 저희가 관객도 그렇고 모든 게 조금 미숙하지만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특히나 어, 우리 포천은 예로부터 어, 선배의 고장이라 불러왔습니다. 그만큼 많은 인재들을 배출하고 또 많은 묵객들이 묵으면서 어, 그로 인해서 어, 남아있는 아주 문화재가 많이 소유하고 있는 고장이기도 합니다.
수 없는데 난 정말 너를 원해.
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
우리 시는 그동안에 문화예술에 대해서 여러 갈래길이 있었죠. 여러 힘들고 이런 험한 길들을 걸어왔습니다. 특히나 사 대 바이러스가 우리 시를 이 점령하면서 이런 그 바이러스하고 전쟁하는 시간이 지난 삼 년이라는 세월을, 긴 세월을 지냈습니다. 에이에스에프, 에이아이, 그리고 구제역과 마지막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 위중한 그 바이러스하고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면서 힘겹게 지나왔습니다마는 앞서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런 위기 속에서 또 다른 기회를 찾아나기 위해서 부단하게 노력을 했고, 다행히도 우리 포천시는 약간 비껴나는 예외 지역에서 지금 현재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렇게 안주하고 있을 때는 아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럴 때일수록 더 우리가 조심하면서 다음 차기 세대, 차세대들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께서 좀 더 조심하고.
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다시 한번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
꺼질라 가슴 보리고 줄임배 찾고 불안바가지 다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젊은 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
예술이라는 거는 우리 각계각층의, 어, 전반적인 데서 우리 문화예술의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. 우리가 이제 힘이, 이제 삶이 힘들 때 우리가 음악 치료라는 미술 치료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. 그분들이 이제 일상 회복에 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, 이런 만큼 우리, 어, 문화예술이라는 게 우리 인간과 정말 얼마나 멀-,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, 각계각층에서 얼마나 큰 기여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. 작년 한 해 동안 우리는 참으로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 전쟁 때문에 모든 일상이 상당히 힘들고 지쳐있고, 어, 힘들고 고통을 감내할 때 우리 문화예술인들이 아마 그 충격은 더 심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공연도 다 취소되고 기획, 전시, 모든 우리 문화예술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고통을 감내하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왔는데, 저희가 이제 긴장은 늦추지만 않겠, 말, 아, 예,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지만, 그래도 이제 일상 회복의 단계로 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
지어져갈 때 어린 시절 잊고 살았던 가마란 우리 고개여 불빛 꺾어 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한숨이었소. 불빛 꺾어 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반복이었소.
불빛은 희미한데 카페에 그대와 앉아 서글픈 멜로디에 가슴을 적시는 그 사람, 어둠은 가고 모두 다 돌아간 시간, 마셔버린 술잔 속에 진묵만 하얗게 쌓이네.
우리 포천시는 강한 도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 조건은 세 가지인데요. 첫째는 문화예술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포천시가 강한 도시입니다. 또 이 작품을 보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포천이 문화 강국입니다. 또 이렇게 작품을 만들게 하고 또 여러 사람들이 오셔서 보시게 하는 이런 기회를 만드는 시장과 집행부와 또 시의회가 뒷받침을 잘하는 이런 세 요소가 잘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강한 도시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예술은 유형 무형의 작품을 만들어서
차라리 말없이 내 스스로 내가 먼저 돌아설래요.